안녕하세요, 혜강허재영입니다. 자, HLB 주식입니다. 오늘 흐름이 다소 좀 아쉬운 모습으로 마감을 했죠. 마이너스 2.2% 하락 마감했는데요. 뭐 우리가 기술적으로 놓고 봤을 때는 뭐 그나마라도 좀 다행인 것이 오늘 뭐 5일 가격 이동평균선을 그래도 이탈했다가 그래도 여기가 무너지지 않은 채 낙폭을 좀 축소해서 마감했다는 측면에서 뭐 긍정적으로 좀 볼 수는 있습니다. 자, 그리고 화살표 매수 신호도 어제 이후에 잘 유지가 되고 마감이 됐기 때문에 일단은 그나마라도 우리가 기술적으로 놓고 봤을 때는 그래도 좀 다행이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은 단기적으로 놓고 보면, 자, 어제 마감이 굉장히 훌륭했고 우리가 기대했었던 것 이상으로 잘 회복을 해줬습니다. 특히 이제 3만원 돌파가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얘기들은 앞에서 제가 강조를 계속 드렸죠. 그래서 이 부분들이 일단은 회복하는 수준이 내일 목요일하고 금요일 이어지는 흐름들이 좀 잘 나와주길 좀 기대를 한번 해보겠고요. 특히 이제 월마감이 이제 곧 되잖아요. 10월 달도 이제 며칠 안 남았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 이제 지나면 바로 월말, 그 다음에 11월로 넘어가기 때문에 월간 차트에서도 역시나 3만원 가격이 상당히 중요하다. 그래서 3만원 가격이 넘어가야 5개월선, 5선을 넘어가는 그림이기 때문에 매수 유입이 될 수 있는 HLB 입장에서는 상당히 좀 중요한 가격이 3만원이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유럽 종양학회 관련된 부분들 간단히 좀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우리 그 HLB 주식이 그동안에 오면서 계속적으로 증자를 해왔었잖아요. 그래서 유동 주식 관련된 부분들 말씀드리면서 주식 소각에 대한 부분들 기대감들 한번 오늘 강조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 의견 드릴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LB 주식 뭐 오늘같이 좀 뭐 조용하고 좀 아쉬운 점이 또 있지 않았냐라고 할 정도로 오늘 좀 조용했던 하루입니다. 시장 자체도 뭐 그렇게 뭐 좋은 그림들은 나오진 않았기 때문에 뭐 그냥 소소하다 정도로 볼 수 있었죠. 오늘 코스닥 지수도 마이너스 1.79% 하락 마감했기 때문에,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코스닥도 화살표 매수 신호가 일단 유지됐죠. 마감 자체는 하락했습니다만 유지 마감했다라는 점 일단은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런 그림들이 나오다 보니까 뭐 HLB가 이 정도면 뭐 그냥 양호하지 않겠느냐라고 좀 볼 수가 있죠. 볼 수가 있고, 오늘 뭐 셀트리온 그룹 주식들도 뭐 크게 오르지 못하면서 셀트리온은 보합권 마감했고요. 그 다음에 셀트리온 헬스케어 뭐 소폭 하락했고, 어제 뭐 강세가 좀 나왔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셀트리온 제약도 요 정도 수준에서 마무리했습니다.
자, 이렇게 제약바이오 주식들도 뭐 크게 오늘 힘을 내지 못했고, 특히 2차전지 주식들이 이렇게 크게 하락함에도 불구하고 방어주 섹터가 일단은 IT 반도체 주식들에서 뭐 반등은 잘 나왔다. 특히 이제 실적 기반으로 움직이는 HPSP, 이렇게 IT 반도체 주식들이 강세를 보이면서 오늘 시장을 뭐 그나마라도 좀 방어해주는 역할을 좀 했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HLB 같은 경우가, 자, 그동안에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동안에 뭐 유상증자, 무상증자 뭐 해가지고 회사에서 이제 뭐 다소 있는 잉여금을 가지고 사실은 뭐 주주 환원 정책이다라고 해서 우리 그 주주분들을 위해서 뭐 무상증자도 주기도 했었잖아요. 얼마 전에도 했었고, 또 과거에는 뭐 유상증자도 많이 했었고 했었는데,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유동주식 비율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 실제 이제 HTS마다 이제 들어가서 보시면 이렇게 확인이 되시는데, 발행 주식수, 그다음에 이제 유동 주식수라고 해서 여기 유동 주식 비율이 있잖아요. 뭐 90%가 넘습니다. 이게 상당히 높은 비율이에요. 예, 그러니까 주식을 그만큼 많이 발행해서 지금 많이 증자를 해놓은 상태다. 그러니까 주식이 많다, 넘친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우리가 수요 공급 측면에서 공급을 그만큼 많이 해놨으니까 그만큼 가치평가 측면에서도 뭐 가치가 좀 떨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죠. 왜냐면 공급이 작아야 일단은 가치가 또 오를 수 있는 뭐 그런 기대감도 느는데, 동주식은 우리 그 HLB 같은 경우는 그만큼 주식에 대한 공급도 어마어마하다. 상당히 지금 많이 주식을 증자를 해놨다, 늘려놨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반대로 또 유동 주식수 이 비중이 또 상대적으로 많은 작은 주식들 있죠. 뭐 보통 한 10%에서 한 30% 정도? 네, 이런 기업들은 또 주식수가 또 엄청나게 또 작잖아요. 네, 우리가 뭐 보통 일반적으로 뭐 품절주다라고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품절주다라고 하는데 거래량이 뭐 엄청 작잖아요. 이런 것들은. 뭐 특징적으로 이런 주식들은 또 급등락을 또 할 수도 있죠. 일부 대주주가 또 주식 비중을 또 높이 가지고 있는 경우도 많고요. 그러니까 이런 품절주와는 또 반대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예, 반대로 보시면 되는데 그만큼 주식수가 많고 많은 투자자들이 여기에 이제 투자를 하고 있다고 좀 보시면 되는데, 이제 좀 하나 좀 특징적인 게, 그렇다고 해서 뭐 진양곤 대표가 뭐 비중을 많이 가지고 있느냐, 그것도 아니에요. 진양곤 대표를 포함해서 뭐 HLB생명과학, 뭐 HLB 뭐 셀 해가지고 가지고 있는 이 비중을 좀 감안하면 실제 많은 이 비중이 개인 투자자나 이 소액주주 비중이 월등히 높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가 기본적으로 우리 소액주주가 상당히 많다라고 HLB는 해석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무상증자나 유상증자고 뭐고 이런 식으로 증자를 계속적으로 할 게 아니라 실제 주주 환원 정책을 위해서는, 예, 제가 봤을 때는 이제는 주식 소각을 좀 해야 된다. 예. 한마디로 그러니까 주식을 좀, 예, 그러니까 그냥 자사주를 사는 게 아니라 그런 자사주를 해가지고 소각을 시키라는 얘기예요. 실제로 회사에서 잉여금을 가지고 우리 주주 환원 정책 한다고 해서 그냥 증자에서 무상증자로 그냥 우리한테 주식을 주는 게 아니라 이거 아무 의미 없잖아요. 주식을 <laughs> 예를 들어서 뭐 배당이라도 주든지, 예를 들면 배당주, 우리가 배당금은 뭐예요? 배당을 주는 그 배당금에다가 곱하기 주식 수잖아요. 우리 주식 수. 그러면 우리 HLB가 뭐 배당금이라도 뭐 주당 500원을 주든지 뭐 1000원을 주든지 어쨌든 배당금을 주면 그 배당금에다가 우리가 주식 수를 곱해서 우리가 뭐 배당금을 받잖아요. 돈을 받잖아요. 그러면 실질적으로 주식 수를 늘려주는 게 무상증자 해주는 효과가, 이거는 바로 효과가 나거든요. 왜냐면 우리가 배당금이 늘어날 수 있으니까. 이해되시죠? 예, 배당금이 늘어나니까 우리가 그러니까 주주들이 돈을 받게 되는 거니까 이거는 주식수를 눌러주는 효과가 실제 우리 주주 환원 정책으로 뚜렷하게 나타나요. 예, 돈을 받을 수 있는 거니까. 그런데 이거 HLB가 주식을 배당을 주는 회사가 아니잖아요. 주식 지금 배당금을 주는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주식 수를 늘려줘봐야 의미가 없다. 예. 내가 지금 내 돈으로 산 주식이 예를 들어서 난 500주를 가지고 있다. 그래, 근데 나는 뭐 더 준다고 해서 50주 더 줬어요. 그럼 550주다. 그럼 이거 늘어나는 게 의미가 뭐가 있어요? 안 그렇습니까? 이거 주가가 주식이 매번 그냥 이 모양 이 꼴이면 무상주식을 매번 해줘봐야 무슨 의미가 있느냐는 얘기죠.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나중에 물론 내가 이제 주식을 무상증자로 주식을 받아서 주가가 나중에 이제 뭐 6만원 가고 7만원 가고 이제 많이 비싸졌을 때 팔 때는 분명히 효과가 있겠죠. 근데 그거는 이제 그만큼 주가가 많이 올라왔을 때 얘기고, 지금으로만 놓고 보면 무상증자 효과가 주주들한테 그 환원해주는 효과가 있느냐는 얘기죠. 없단 얘기예요. 1도 없단 얘기입니다, 지금은. 근데 주식 소각은요, 소각은 효과가 나타난다는 겁니다. 예, 왜냐면 그 잉여금, 자본금을 가지고 자기 주식을 사야 되기 때문에.
예, 자기 주식을 사서 소각시키기 때문에 얘긴데, 자, 그 효과가 그러면 어디서 나타나느냐, 이거 말씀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주식을 소각을 하면 여기 EPS 보이죠? EPS. 자, EPS 여기 이렇게 눌러보면 계산이 요렇게 나오는 여기 계산 나오죠? 예, 몇 원, 몇 원, 몇 원 해서 나오잖아요. EPS가 이렇게 보면 지배주주 순이익, 예, 순이익하고 얼마 주식수를 요렇게 나눠서 이제 나온 금액이에요. 근데 그러면 주식수가 줄어들면 소각시킨다는 얘기니까 주식수를 태워서 없애버리면, 이렇게 줄여버리면 지금처럼 유동주식 비율이 90%가 넘는데 이거를 한 60%든 50%든 이렇게 줄여버리면 주식수가 줄어드니까 이 EPS가 증가한다는 얘기예요. EPS가 커진다는 겁니다. 마이너스가 아니고요. 예. EPS가 커진다는 얘기는 뭐예요? 회사의 가치가 높아진다는 거지. 예, 주식수가 줄어드니까 물량 부담이 줄어드는 거니까. 예, 아, 이거 좀 어려운 얘기인가요? 예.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그 수요 공급 측면으로 계산하시면 됩니다. 예, 주식수가 줄어드니까, 예, 가치가 올라간다는 얘기고, 그러면 그렇게 가치가 올라갈 때 이 동사의 이 주식에 대한 우리가 뭐 우리 주식을 분석할 때 우리가 여러 가지 분석하잖아요. 우리가 기술적 분석도 있고 뭐 또는 내재가치 분석할 때 우리가 뭐 EPS니 BPS니 뭐 PBR이니 PER이니 이런 것도 점검하잖아요. 점검할 때 이 EPS를 가지고도 이렇게 가치를 끌어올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 HLB 입장에서는 이런 것도 고려를 좀 하라는 겁니다. 예, 그냥 쉽게 쉽게 그냥 증자하는 효과로 가지 말고 좀 이런 식으로 자기 자본을 좀 태워서라도 우리 주주들에게 실질적으로 하는 가치가 있는, 그러니까 이 실질적으로 HLB의 가치를 좀 끌어올리는데 좀 머리를 쓰자, 이 얘기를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왜 무상증자고 유상증자고 이런 게 효과가 없느냐면요. 잘 보세요. 유상증자든 뭐 무상증자든 어쨌든 자기네들이 돈을 들여서 주식을 증자든 그냥 공짜로 뭐 주식을 증자하든 간에 중요한 건 이 주식수가 증가한 거를 결국은 주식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 예를 들어서 대주주라고 놓고 볼게요. 그럼 진양곤 대표의 대주주가 예를 들어서 무상증자라고 해서 증자해서 주식수들이 다 늘어날 거 아닙니까? 그럼 늘어난 주식들은 나중에 팔 수 있죠.
이들이 주식을 팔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부담도 있는 겁니다. 여기에 대한 부담도 있어요. 앞서서도 우리가 이 권리락이, 여기 보세요. HLB는 툭하면 권리락이에요. 이거 유상증자 무상증자를 하도 해가지고 <laughs> 권리락들이 여기 지금 차트 보면 권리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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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죠. 최근에도 권리락이 <laughs> 있었잖아요. 그렇죠? 무상증자로. 그러니까 항상 부담이 있는 거예요. 물량에 대한 부담. 무상증자를 하면 공짜로 주식을 주는데 나는 팔아버릴 수 있잖아요. 그냥 공짜로 준 주식 그냥 팔아버릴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또 매도에 대한 물량 부담이 가잖아요. 그렇죠? 대주주라고 팔고 싶지 않을까요? 대주주가 지금 7%의 지금 그 지분을 가지고 있는데 뭐 증자 증자 해가지고 뭐 만약에 주식수가 더 늘어나서 뭐 8% 되고 뭐 9% 됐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 뭐 마음먹기 따라 다르잖아요. 예. 주가가 좀 올라갈 때마다 아, 나 좀 비중을 줄여야 되겠다, 팔아야 되겠다 해서 팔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주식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주가 상승에는 부담이 된다 안 된다. 이게 지금 포인트예요. 부담이 된다. 부담이 된다는 겁니다. 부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주식에 대한 가치가 나중에 주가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런 물량 부담을 안 느끼려면 주식수를 줄여야죠. 태워야죠. 그래서 주식 소각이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부분들을 진양곤 대표님이 좀 <laughs> 머리를 좀 잘 썼으면 좋겠습니다만, 뭐 잉여 자금들, 뭐 회사의 자본들 가지고 어쨌든 해야 되니까, 지금 당장 뭐 회사의 이 뭐 영업이익이 <laughs> 지금 발생되지 않는 입장에서는 뭐 어려울 수는 있습니다만, 여기 보시면 유보금이 그래도 좀 뭐 유보금이 차곡차곡 좀 쌓이고 있죠, 그렇죠? 예, 좀 쌓여가고 있고, 뭐 매출 뭐 영업이익이 지금 나지 않고 있습니다만, 일단 유보금은 전년도 기준으로 뭐 1000% 가까운 뭐 유보금이 있으니까, 뭐 제가 이제 하는 말은 그런 겁니다. 굳이 이렇게 무상증자 뭐 이런 것들 하지 말고 그냥 주식을 좀 소각시켜라. 그게 오히려 더 주주분들에게, 우리 주주분들에게는 더 효과적이다. 그리고 HLB의 그 주주 가치도 더 높일 수 있는 방법이다라고 하는 거고요. 항상 이런 물량 부담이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 지금의 이런 유동주식 비율이 너무 높아졌기 때문에 거의 90%에 육박하기 때문에 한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게 우리 투자자들은 조금 뭐 혹시나 비교를 하기 위해서 삼성전자 한번 보여드릴까요? 삼성전자 유동주식 비율 한번 보세요. 이거 한 70%, 60% 될 거예요. 아, 75%네요. 75%. 예, 75%. 예, 그 다음에 뭐 어느 거 볼까요? 셀트리온 헬스케어 볼까요? 예를 들면 제약바이오 쪽이니까. 예. 셀트리온 헬스케어 보시면 여기 한 60%, 59%니까 한 60% 정도로 좀 보면 되죠. 예. 이 정도 수준으로는 좀 낮춰주면 좋다라는 얘기입니다. 저도. 예, 이 정도 수준으로 좀 낮추면 좋겠다. HLB도. 예. 훨씬 더 낫다라는 게 평가가 되고 지금 90% 육박하는 데다가, 예. 그렇습니다. 지금 뭐 물론 이제 액면가를 확 또 띄워가지고 뭐 하는 방법도 있고, 예. 근데 액면 병합이라는 또 하면서 또 주식수를 줄이는 방법도 있습니다만 그런 식으로 가면 안 되죠. 예. 자, 그래서 일단 HLB는 그래서 제가 오늘 이런 뭐 어떻게 보면 또 쓸데없는 얘기일 수도 있고 또 쓸데있는 얘기일 수도 있습니다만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이 좀 이런 부분들도 주식 하시면서 좀 알아두면 좋다라는 내용들을 오늘 한 가지 추가적으로 좀 말씀드렸고요. 당장 HLB가 뭐 주식에 대한 이 기대감이 그냥 단순히 미국 FDA에 대한 그 간암치료제 리보세라닙에 대한 어떤 허가에 대한 부분들에 우리가 지금 초점이 맞춰져 있는데, 그뿐만 아니라 회사 대표나 또는 임직원들 이런 분들이 좀 더 머리를 써서 우리 주주분들을 위해서, 특히 소액주주가 워낙 많기 때문에 HLB에 대한 물량 부담을 항상 느껴요. 그런 부분들도 우리가 좀 알고 나면 좋다라는 얘기를 말씀드리는 거고, 그러면 HLB가 좀 머리를 쓰자. 이번에 코스피 저 이전 상장하는 부분들도 어쨌든 상폐하면서 저쪽 코스피로 이전 상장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도 머리를 잘 쓰고 있으니, 그러면 그런 부분들도 우리가 잘 해서 주식 수도 좀 줄여서 주주 가치를 좀 더 높여보자. 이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HLB의 이 수준은 마지막까지 들어주고 계신 분들 마지막에 하나 더 꿀팁 하나 더 드릴 텐데, 바로 HLB가 지금의 유동주식 비율이 워낙에 높기 때문에 주식 소각에 대한 그 가능성도 분명히 높다라는 것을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HLB 주주분들 힘내시란 얘기를 말씀드리는 거고, 사고팔고 사고팔고 하셔도 되지만, 화살표 매매를 통해서 하셔도 되지만, 윗가격대에서 많이 물려 계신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너무 쉽게 이거 주가 좀 올라간다고 쉽게 팔아 던져서 종목 교체하거나 잘못 그래버리면 나중에 이런 호재들이 나올 때 자칫 잘못하면 내가 잘못 팔아버릴 수 있다는 얘기예요. 네.
진양곤 대표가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잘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잘합니다. 잘하는데 이 그 가치가 지금 실제로 표면적으로 우리 이 주가에 나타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지금 속 쓰린 거지, 그치? 마음 아픈 거잖아요. 우리 주주분들이 지금 힘든 거예요. 왜냐면 돈이 자꾸 묶이면 안 되는데 이 많은 돈들이 개인 투자자분들, 소액 투자자분들 많이 묶여있기 때문에 지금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이거를 빨리 해소시켜 주려면 방법은 없어요. 시간이 좀 걸릴 뿐인데 이 대표가 결국은 어떻게 요런 거 잘 하느냐. 근데 항상 보면 수년간 이 과거 데이터를 보면요, 유상증자, 무상증자를 그냥 자주 해오거든요. 자주. 그러면 우리가 올해는 어차피 뭐 11월, 12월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코스피 이전 상장하고 내년에는 그러면 주식 소각 이슈도 좀 한번, 호재 이슈로 좀 만들어서, 주가를 좀, 상승으로 좀 강하게 좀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기대감도 우리가 좀 한번 해보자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특히 내년에 또 간암치료제 또 이 허가권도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부분들이니까 같이 좀 맞물려서 간다 그러면 HLB가 뭐 4만원, 5만원만 가겠습니까? 그쵸? 예, 상당히 크게 한번 overshooting도 나올 수 있는 그림들 우리가 기대 한번 해보자라는 얘기 오늘 긍정적으로 좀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오늘 특별하게 할 얘기가 없기 때문에 <laughs> 제가 이런 부분들이라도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에게 좀 기대감을 줄 수 있다라면 뭐 분석해서 또 의견을 드려야 되니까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